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릴리아잔틱 설기 귀뚜라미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설기예요.
오, 무슨 morph라고요?
릴리아잔틱.
오, 얘는 어떤 애입니까?
얘는 화이트가 아주
네.
형광 색깔이 별로 없어요. 보면
옆구리 좀 보여주세요. 요거다가. 오.
많이 날뛰어요.
자, 요건 치우고요.
옆구리
이름이 왜 설기예요, 근데?
그 백설기처럼 하얘가지고 설기라고 지었어요.
자, 귀뚜라미 과연 잘 먹을까요?
과연
자, 자, 오, 벌써.
냄새를 맡기 시작해.
오, 우와, 눈 깜짝할 사이.
오, 되게 잘 먹네요.
야,
아, 또 한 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먹나요? 오.
사냥 본능이 있네요.
그러니까요.
오,
<laughs> 그러면 설기를 귀뚜라미가 <laughs> 있는 곳으로
야, 와, 그게 될까요, 과연? 그럼 잡아 먹을까?
<laughs> 넣어볼게요.
몇 마리 먹을까요? 막 튀어나오는 거 아닌가?
잠시만요.
한번 해보세요.
어디다 놔둬요?
오, 예, 예, 한번 놔둬봐요, 그러면. 예, 예.
어디다 놔둬요?
모르게 한번 넣어봐요, 넣어봐.
그냥 여기다 넣어볼게요.
네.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겠죠.
와, 와, 사냥을 과연 할까요?
그냥 여기쯤에다가 놔둬주면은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 한 여기쯤에, 아니 왜 안 들어가죠? 넣어보세요.
아유, 직접 해보세요.
아니 진짜 저거 못 넣겠다고요.
아예 놓으세요, 그냥. 우와.
들어가, 들어가 설기.
귀뚜라미가 너무 많아서 지금 긴장했나 본데?
당황했어.
당황했어?
어떻게 할 거야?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니 아빠.
<laughs>
아까 전엔 MG가 있었다고 한다.